내일이 올 걸 아는데
기타 하나와 함께하는 조촐한 길거리 버스킹.
난 핸드폰을 놓지 못해.
독특한 음색이 지나는 이의 발걸음도 사로잡습니다.
잠은 올 생각이 없.
목소리의 주인공은 독일 한인 2세 이상지 씨입니다.
I was walking around here and then suddenly I heard really good sound, and then I a bit closer and yes, I like his style.
상지 씨는 지난해 독일의 유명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16강에 오르며 생방송으로 독일 전역에 이름을 알렸습니다.
기분 좋았죠. 근데 막 전혀 예상하지 못해가지고 좀 놀라긴 했어요.
독일 태생인 상지 씨는 지난 2015년 처음으로 방문한 한국에서 우연히 힙합 오디션 프로그램을 접했습니다. 그 이후 한국 힙합 음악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요.
한국 힙합을 접하면서 좀 멋있구나, 확실히. 다른 독일 음악이나 미국 음악이랑 좀 다른 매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 싶다. 그리고 무대를 보면서 또 나도 저기 언젠간 서보고 싶다. 그래서 처음에 음악을 올리기 시작했고, 그리고 독일 오디션 프로그램에 지원도 했던 것 같아요.
패션과 향수를 좋아하는 여느 평범한 20대였던 상지 씨는 오디션 이후 인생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거리에서 가끔 알아보는 사람도 생기면서 이젠 진정한 대중가수로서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부담도 생겼습니다. 여전히 악기를 연주하고 가사를 쓰는 일만큼 즐거운 것도 없지만 이젠 취미가 아닌 프로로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 생긴 거죠.
상지는 옛날부터 뭐 패션도 좋아하고 음악 쪽도 좋아해서 뭐 같이 음악 얘기도 자주 하고 뭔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 되게 많고 이걸로 얘가 뭔가를 만들면 진짜 잘 될 것 같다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다양한 음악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국 음악도 듣고 독일 음악도 듣고 미국 음악도 듣고 좀 많이 혼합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좀 저만의 색깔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으로 본인만의 음악적인 색깔을 만들어 나가는 상지 씨. 계속해서 더 멋진 곡을 만들어 한국에서도 이름을 알릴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전 개성 있는 래퍼가 되고 싶어요. 저만의 음악, 저만의 색깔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중입니다. 앞으로 음악이 많이 나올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